안녕하세요. 액괴껌딱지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액체괴물 만들어 올 거예요. 이거는 물풀 소다없이 만든 거고요. 진짜 확실히 물풀 소다 안 들어가요. 되게 진짜 완전 초간단이에요. 이거 그리고 이거는 제가 A4 파일 깐 거예요. 이렇게 움직이죠. 가끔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일단 기본적으로 랩 되고 풍선 되고 다 돼요. 될 건 다 되고요. 그러면 먼저 준비물 소개할게요. 일단 클레이, 또 섞을 통과 물, 여기 안에 물이 있어요. 이거는 뭐 크림통이더라고요. 이거 애터미라 쓰여있는, 잠시만요. 네, 애터미 맞네요. 뭐 영양 크림이라네요, 여기서. 그리고 또 섞을 것, 마지막으로 이 액체 괴물 액괴가 필요합니다. 밖에 <laughs> 시중에 파는 액괴 그런 거는 뭐 다 되고요. 저는 애니 젖병 괴물 준비했어요. 그럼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이 섞을통에 물을 담아줍니다. 저는 이미 담겨 있고요. 이렇게 이제 여기에 클레이를 녹여주는데요. 클레이는 잠시만요. 이 클레이 뚜껑이 잘 안 열리더라고요. 클레이는 거의 물이 2고 클레이가 1? 아니, 뭐래. 아, 잠시만요. 거의 이렇게 2대1 정도로 넣고 이거를 다 녹여줍니다. 초간단이긴 한데 시간이 좀 길어질 수도 있어요. 영상 시간이. 클레이는 손이 되게 확실히 빠르더라고요. 에이, 그냥 섞을 걸로 할게요. 이렇게 으깨 가면서 다 녹여줍니다. 이거 일단 녹여주고 올게요. 농도는 한 요 정도쯤 좀 올라오는데 벽에서는 잘 안 떼지는 이 정도 농도가 딱 좋더라고요. 이제 여기서 액체, 그냥 닦아주고 올게요.
처리 완료? 네. 이제 여기 이 클레이 녹여준 물에다가 그걸 넣어줍니다. 액체괴. 제가 또 책상을 위치를 좀 바꿔가지고 뭔가 좀 불편하긴 한데 <laughs> 그래서 뭔가 좀 엉성할 거예요. 어색하다 해야 하나? 이걸 섞어줍니다. 이게 뭔가 생각보단 잘 섞이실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도 지금 <clears throat> 저 같은 경우도요. 지금 이렇게 뭉쳐요. 바로. 액체 괴물을 조금씩 넣어가면서 섞어줍니다. 한꺼번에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. 맨 처음 넣었던 그 정도 양만큼 조금씩 넣어가시면서 섞어주세요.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액괴는 그냥 뭉칠 때까지 넣어주시면 되고, A4 파일이다 보니까 좀 이게 만지다가 흔들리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되게 쫀쫀한 것 같아요. 아까 그거보단 이렇게 안 묶고 좋은 액괴가 완성됐어요. 이거 진짜 강추드리고요. 강추드려요, 완전. 물풀 소다없이 이렇게 잘 흐르고 이런 손에도 안 묻는 이런 액괴 만들기는 그렇게 쉽진 않아요. 뭐 쉬우신 분도 있겠지만 하여튼 오늘은 물풀 소다없이 액체괴물 만들기 해봤고요. 그럼 이상으로 액괴껌딱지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안녕.